가자, 유니크.
개 많아.
유니크는 누구임?
카디님.
아, 바카르디. 하딘도 잘하시지.
섹시한 슈터치.
그쵸. 섹시맨.
갑시다.
Let's go. Good.
초비님 잘해, 근데.
저 몸 좀 너무 자몸.
공 달라고요?
오.
몸 좀 너무 자몸.
아, 나 코너구나. 오케이.
그냥 바로 미들.
그, 뭐야.
오퍼님 갈게요.
바비.
오.
저 원님감.
그냥 어, 누구 가야 돼?
잠깐만. 저랑 팀?
뚱가 뚱.
동진.
너무 가게.
단수님이, 단수님 뚱 가면 돼요.
아, 티뉴님? 오케이.
선생님 이거 롤 볼게요, 이번에.
오, 저 누구 감, 그럼?
아, 아우, 씨발. 뭐야. 죄송.
뭐 하세요?
기들, 기들.
타코님이, 타코님이 동진,
어우, 병브러전 한 번,
아니다.
원, 원님 갈까요, 원님?
한 번은 튕기고 시작한다.
아니, 타,
왼쪽에 삼.
타코님이,
타, 탑으로 오지 마. 어.
타코님,
원님 가야 될 듯?
Good shot.
개님, 개님을 사카님이 가요.
나이스.
오케이. 개님 갈게요, 그러면.
내가, 내가 티뉴님.
잠깐만. 개님, 개님이 저기구나. 아, 다음, 다음 수비감.
잠깐만, 원님, 원님.
다음 수비감. 어, 뭐야. 바꾸다가 이거 도발 나갔어.
톱을 해도 되지.
이거 왜 수비 매치업이 안 바뀌지?
제가, 아, 제가 바꾸고 있었어요.
어, 나이스.
What the fuck?
아, 이건 좀,
이건 좀 반대인데. 살짝 가봐. Good.
들어갔다, 이건.
나이스, 안 들어갔다.
와, 이걸 튕겨?
초비님 박스 좀?
오케이.
나이스. 지금부터 자기 수비 가죠.
오케이.
좀 바꿔주실래요?
뭐야, 안 바꿨는데?
바꾸는 중임, 바꾸는 중임. 아, 바꿔야 제가 뭐 알든 말든 하죠. 지금 제가 누군지 어떻게 함.
오, 왜 모름?
저 모름. 바꿔주세요. 이거 어떡하지?
하긴.
아니, 자기, 자기, 자, 아까 바꾸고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어, 다시 빼고, 빼고.
그래서 제가 안 바꿨는데?
죄송.
아니, 그거 왜 쭉 들어가지?
그러니까, 아, 방금.
Good.
나이스. 내 거만 바꾸기.
다른 거 패스가 혹시 좀 봐줄 수 있어요, 단손님? 저 이거, 제 거 하면서, 예.
그럼 제가 봐드릴게요.
어디 빈다고 말 좀 해주세요. 이렇게 주고.
파인 걸리네.
손 들었어요?
타이는 어쩔 수 없지. 학원이 컷.
아, 그대로 가.
어, 까비.
그냥 그 공간을 한번 써봐요. 컷을 때리면서.
아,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거 초비상 뭐해?
헤이 헤이.
마크, 마크, 초비, 초비님 여기 동진,
이거!
마크, 마크.
동진님!
초- 초비님 졸리다더니 진짜 졸리신가봐요.
Nice.
팅팅팅.
까비.
Shit.
아, 원, 사커님이 동진님, 어,
오케이, 오케이.
안 되네. 이거 middle 슛 가야 되나? 어, 왜 이렇게 좁은 데로 가냐, 나.
아저씨!
까비. 오, shit. Very early. Nice. 아, 안 되네. 까비. Nice. 아, 이거 뺐는데. 아, 코너로 뺐는데. 안 빼졌어.
저, 어, 그 구제불능이지, 오늘따라?
<laughs> 자, 기술, 기술. 아, five out 한번 갈게요. Five out 한번 갈게요.
어,
Five out, five out.
top에서 할 거 어디서 할 거예요?
파우더.
됐어.
다 빼주고. 그치.
Nice.
Sorry.
까비.
까비.
아, 까비, 까비.
그냥 top에서 five out 해요.
아, 예, 삼에서 five 한, 당분간.
피, 필요할 때만 불러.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지금 계속, 요즘 계속 five out만 하다 보니까 게임이 잘 안 된다.
아씨.
코너, 아.
초비님, 바꾸래, 아까 바꾸자 그랬는데.
네, 제가 동진님 막은 거 아니에요?
원님 막으려네.
아니, 원님 누구 마크예요? 아, 넘어갈게요. 아니, 슬슬 좀 짜증날라 그래.
까비.
저 누구, 누구 막아요?
아니, 잘, 그거, 그, 잘 막은 거예요. 어, 원님 마크 누구예요, 원님? 원님이 자꾸 비는데?
그냥 아까 누가 바꾸라 그랬는데?
아까, 아까 제가 원님 막으니까 동진님 막으라던데 누가?
동진이 가세요, 그러면.
그냥 go.
뭘고.
Middle 쏜다. 그, 이거, 패스 좀.
아니, five out 좀 해요, five out 좀.
네, five out에다가 미, 저 중앙에 설게요. 어, 뭐야.
오, shit.
까비. 아, 코너 봤는데, 이거.
아, 좀 제,
코너 봤는데, <laughs> 시간이 너무 없었어.
오, 뭐야,
근데 나를 찾아요, 필요할 때. 그냥 해결사 아니야.
아우, 빡세다.
이거 현, 현돈 입장에서 오나? 까비.
늦어요, 그렇게 주면.
아, 더, 더 빨리 줘야겠다. 나이스.
그러니까 온다는 걸 인식을 하고 줘야지.
나이스.
아,
보고 주는 게 아니라.
오케이, 오케이. 확신이 없었어요, 이번에. 오는지 안 오는지.
그냥 믿고 줘요, 믿고.
오케이. Good shot. 오, good shot.
나이스.
현도라도.
그래도 그 저희 주면은 안 잘리면은 만들어서라도 넣어주니까 그냥 줘요, 줘.
네. 그쵸. 칠레의 농구감. 와우.
오,
뭐, 뭐야, 이거?
까비? 봐줬어야 됐나? 죄송.
아이, 쏘리, 쏘리. 내가 너무 날라갔다. 저 들어갈게요. 보셈.
에, 초비스.
Good.
왜?
까비.
있음.
음, 우리랑 영게임 할 땐 되게 잘 넣으시던데 하고 초비님 많이 많이 좀 졸리신가 본데.
까비. 좀 졸리시, 많이 졸리신 듯?
아, 농구 두 시간 하니까 정신 못 차리겠어.
아, 이거 단선님 컷 해봐요. 잠시만, 지금 말고.
나오고 다시 할게.
아, 씨발. 죄송.
블락! 아니,
끝.
오,
내면 뭐 이 번 들고 와요. 뭐 내가 투면하면 되지.
아, 씨. 아,
삭들러, 삭들러 거의
갈게요.
내절.
폭들러급인데요? 파멸적인 handler.
내면 이거 촉들러가 더 잘할 것 같은데요.
맞아.
파멸적인데?
촉지치가 훨씬 잘해.
치치, 좀 치치 하셈. 아, 나 이번 하기 싫음 별로.
top에서 한 다음에 한번 바꾸고 와요.
아, 님이 일 번 한다며요.
삼삼, 예.
바꾸고 와요.
잘해야죠.
안 오나? 아.
인프를 올 것 같은 느낌은 안 들고. 그리고 저기 호퍼님 쪽이잖아요.
그러니까. 아. 나이스. 그냥 믿, 믿고 그냥 막 뿌려야겠다.
어, 내가 알려준 거 왜 다 까먹었지? 빠질게요, 빠질게요. 나 빠져요. 리바, good.
나이스. <clears throat> 빠르게.
아,
탑감. 아우. 빨리 들어가. 나이스. 댄서.
나이스.
Carry합니다.
유사 일 번 갑니다. 그냥 공만 들고 남 주기.
그냥 그럴 바엔 저랑 투맨 하자니깐요.
어허.
오더만 잘 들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알파고 스타트.
오호. 빡 썼어, 빡 썼어. 믹스 개썼어. 까비. 그.
안 되지.
아, 이거.
어이씨.
아우, 뭐, 원님 맞기 쉬운데요?
리바가 안 따이네.
그러게요.
역시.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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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오, 워닝.
그, 그. 역시 역청구에.
그죠.
이번에 따야 되는데.
많이 졸려 보인다.
안
어, 역시
빡 썼어.
되지.
원님.
예.
오, 공산주의 handler 나왔다. 나이스 공산주의.
지렸다. 스크린 없이.
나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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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막, 아!
예. 어, 뭐야.
오, 씨. <laughs>
잠 다 깨셨는데?
그러게요.
잠 다 깼어. <laughs> 한 방에 잠 다 깼어.
아!
픽, 픽.
나 들어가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아니.
아.
아니, 좀, 내 빼고. 지금, 아이고.
Hey, hey, hey.
아, 늦었다.
오케이.
나이스.
어디, 어디?
Good, good.
고?
어우, 싹 들러붙으니까 잘 확 깨는데요?
오.
<laughs>
진짜 좀 잠 깨는 실력이긴 해, 오늘. 오늘 조금 유난, 유난히 심해.
아,
아,
저 오늘 계속 이 번만 하다가,
손님이랑 새벽 게임 해도 되겠는데? 잠 다 깨셨는데?
아, 그러니까.
오,
찍지 마, 찍지 마!
오,
아,
오이씨.
<laughs>
아, 저기 코너 봤는데.
왜 싸, 이걸 또!
아, 이거, 폭돌이랑 다른 파멸적인 맛인데.
아이고, 어르셨네.
<laughs>
아우, 야, 이,
<laughs> 아우, 씨. 아우, 저, 저,
지금, 사카님, 저 기분, 어떤 기분인 줄 알아요? 불닭 처음 먹는 기분이야.
저 모르겠어요. 어우, 함두님이랑 하시죠, 투맨.
미칠 것 같아. 필요할 때만, 필요할 때만 쓸게, 필요할 때만.
해주세요.
나이스.
됐다.
자,
오, 예.
아.
아, 그냥 함두님 헬로 하죠.
나, 나, 내 스크린을 못 거나 싶어.
저 진짜 자신 없는데.
사실 내가, <laughs> 내가 지금 스크린을 못 쓰고 있나 이 생각이 들어.
저 자신 없는데.
어, 그냥 집중해서 해보시죠.
함두님이랑 하죠.
집중해서 해보세요.
해보세요, 빨리. 뭐라도 해야지.
아, 나 진짜 너 요즘 너무 힘들어, handler 하기.
아니, 수비도 안 하실 거면서
왜 힘들어요?
하세요.
일 번 지금 뭐 하려고요?
아, 그래요.
어, <laughs>
대충
그러니까 그냥,
수비도 안
하시죠, 그냥.
투맨,
하잖아.
다음, 자- 다음 짝에 그냥 빨리 빅맨이나 만들 거임.
검, 검수하고 맡아요.
빅맨.
그것도 이상한 빌드 만들지 말고.
코토, 코토코 할 거임, 코토코.
누가 시켜준대요, 코트코? <laughs>
빨리 만드셈. 제가 촉치치 하겠음.
오케이, 접시자센. 어, 뭐야,
오, 뭐야.
안
오, 뭐야, 해당
훅샷.
들어가, 안 들어가. 멀어요, 멀어요.
없음. 템포 푸시, 템포 푸시.
템포 푸시, 템포 푸시. 템, 공산, 공산주의, 공산주의, 템포 푸시.
오,
어우, 쉣.
아우, 쉣.
까비.
까비.
아우,
까비
무조건 꾹 누르기.
쏘리.
공산주의. 아, 이거 못 막, 원더,
원던이야, 이거. 아, 원, 원던인가?
아니, 아니.
나 죽었으니까, 아니, 죽었으니까 사이드 뛰어봐요.
저거 원더, 아,
나 가운데. 그치.
나이스.
그,
아, 잠 깨니까 바로 그린.
바, 어우, 참깨맨.
그죠.
아니, 아까 좀, <laughs> 성격형님이 웃긴 했어.
참깨송님 개패버렸는데.
어우, 씨.
블락.
나이스.
지렸죠?
블락.
이게 잠깬 역청계. 나이스, 역, 어우!
어, 까비.
아, 까비.
헤이, 헤이.
일단 막음.
끊어, 끊어봐요, 끊어봐요.
내가 막았어, 막았어.
끊으라고요?
오케이. 오, 리바 땄음. 오케이.
오케이, good.
오, 리바네.
지렸죠?
오, 노빠꾸맨.
코너 주,
그,
미친 시야.
어,
<laughs>
총리 그냥 다음 장에 handler 가시죠?
토파주가 더 잘 주는데, 패스?
내, 내가, 내가 핸들 할게, 내가 핸들 할게, 그냥. 아, 이거 이 미터를 들고 올걸, 아.
그냥 접으면 되다.
이렇게 멍청한 생각했네, 진짜.
나이스, 막았다. Good.
내가 사카님을 믿었어.
막았음, 막았음.
나이스.
Good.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오, 리바도 잘 따.
살려줘.
역시,
개사기.
오케이.
템프.
그냥 오툴 플레이어.
코너 봐야, 아이고야, 까비.
아, 까비.
아, 죄송, 반, 못 뺐음.
나와요, 나와요. 거기 뭐해.
다시 빼고, 예, 빼고, 빼고.
롤 봐요.
알겠다.
Good shot.
나이스. 어, 까비. 아, 까비, 까비.
리바이스. 아!
까비.
왜 이렇게 튀어?
아, 쉣.
매우 빠름. 아, 왜 이러냐, 진짜.
뭐, 뭐 잘, 뭐 잘못 먹었어요? 아니, 내가 잘못 먹었으면 인정해줄게.
아, 잡아먹은 듯? 오늘 양념치킨 먹었는데, 잡아먹은 듯?
아, 일본식 양념치킨 먹어서 그런 듯?
그런 듯? 아, 한국, 한국의 맛을 못, 못했어. Good shot.
나이스. 아, 까비.
까비.
아,
한국의 양념치킨을 먹었었는데, 일본 양념치킨 먹었어.
그죠.
사카님, 내가 사카님을 믿었어, 오늘. 믿으면 안 됐었는데.
오케이. 됐다, 됐다. 어, 들어가?
어우, 야,
아유,
와.
<laughs> 씨.
야야.
이거 그냥 안 될 판인 듯?
락디가 저, 저러고 당하면 좀 기분 나빠.
딱 빼, 아, 빼줬는데, 아.
저거를, 그러니까는, 저걸 올 거 생각하고 줘봐요, 한번.
선배님 딱 줬는데.
팔 때.
에, 삼 점, 그냥 바로.
아, 그러니까 팔 때 줘야 돼, 팔 때.
아, 삼 점, 아, 오케이.
<laughs> 까비. <laughs>
<laughs> 어, 선생님.
한번, 그래, 줘봐요.
아, 까비, 까비.
왜 고추 만지고 있음?
아, 파이팅, 파이팅함. 파이팅, 파이팅.
바, 바닥 펼치는 늑도 그건가?
바닥같이 육두. 어제 레전드였지.
이거 막았음, 막았음. 안 봐도 막았음.
오, 나이스.
막았음, 막았음. 보셈.
나이스.
오케이.
오우.
사이드 뛸게요, 사이드.
초신성. 초신성의 핸들링.
지렸다.
초신성.
어우,
오, good.
오, 초신성.
오,
지렸다.
잡힌까지.
역시.
역시 초신성. 가짜 재능과는 다른 진짜 재능.
가짜 재능은 누구예요?
저죠.
아, 재능이 있었어요? 몰랐네?
어, 재능, 재능 있은지 이 년 넘었죠.
재능티비, 재능티비.
<laughs>
응. 능제, 능제티비인 줄.
재능티비.
막았다. 오케이.
둘, <laughs> 예.
고고고, 가자, 역전.
필요하면, 필요하면 주세요.
픽 주세요. 어, 뭐야.
코너.
나이스.
나이스.
Good. 역청계. 역청계.
오,
바로 세레머니 받기.
아니, 근데 역청계 아까, 와우, 뭐지, 저, 그, 그 타골 아니면 안 들어가던데?
저 제 패스라 그럼. 그 제 패스라서 안 받은 거인 듯? 방금 전에 그거 놓친 거는.
아니, 아니, 아니. 아까 연게임 할 때 타골 빼면 다, 다 안 들어가던데?
아. 영게임.
내일도 부셔드릴게요. 수빈님.
어, 내일 저랑, 저희랑이요?
네.
어, 참깨성님 보고 몸 좀 씻고 있으라고 전해주세요.
오씨, 잘 쐈다.
제가 먹어버린다고.
어, 어. 아, 좋았어요.
나이스.
아, 오, 여섯 개, 여섯 개.
Good.
차분히해요, 차분히.
할만한 듯.
흥분, 흥분하지 마요, 사카님.
Handler가 공 안 되면 할만한 듯.
사카님 흥분하지 마. 내, 제가
어, 무슨 저 수비
어.
잘못했어.
지렸죠? 막았어. 아, 까비.
아우, 잘했다.
마냥 티우님을 버리고 가기가 쉽지 않다.
아니, 벌어도 돼요. 제가 가면 되니까.
오케이.
하고.
바빠요, 바빠.
밥, 아, 까비. 왔다, 저거. 미들 갖고, 그냥. 안 되겠다. 아.
왜 똥을 왜 나한테 줘, 이씨. 아우, 나 진짜
나이스.
나이스.
빡세네, 오늘. 아우.
어, 단,
오, 나이스.
어, 단순히 하드 캐리.
단순히 공이김?
에?
단순히 공이김?
똥 치워야 되네, 장인.
공익이요?
장애인 똥 치워야 돼.
하수구 공이, 하수, 하수구 공이긴 듯?
아수.
<laughs>
<laughs> 아, 안 잘렸어.
막았다. 나이스.
아, 쏘리.
없다, 없다. 어, 아.
아, 이거 제가, 제가, 제가 이거 인셀 못했음.
아, 까비.
저 왜 공, 공익이냐고요, 저?
아니요. <laughs> 그냥 장, 드립이, 드립.
돼요? 아니,
아니, 나,
제가, 제가 하수구라 뜻임.
충분 나오고, 충분 나오고. 픽 주세요.
Pick, pick, pick.
오케이. 더블 픽 지렸다.
Good.
오, 오, 더블 픽.
아, 잘 탔다, 잘 탔다.
킹 형들을 보좌하는.
더블 픽.
<laughs>
킹 형들 보좌하는 철태왕.
역시,
역시
오,
그의, 그의,
철태왕.
그죠.
철태양의 오른팔.
그죠.
안 되지.
킹 형들을
철,
공익단소.
보좌하는, 초비상을 보좌하는 <laughs> 단소.
<laughs>
소비상을 보좌하는 철, <laughs> 어,
단소가 조정하는 사카. 오케이, 쉣.
지렸다.
<laughs> 지렸다.
아,
아, 좋아,
그,
나이스.
좋아, 좋아. 패스 딸딸이 나라고,
어, 다섯 개, 다섯 개.
아, 패스 딸딸이도 하라고.
핸들러가. <laughs>
뭔 리모틱이랑 삼 점이야. 주주나 하라고.
한 개 줄였다, 한 개 줄였어.
주주한다, 주주.
나이스 막았다.
주주는 삼 점도 잘 쏴야 되는데. 조졌다. 오케이.
아, 괜찮, 괜찮.
퍽.
아, 주, 주주 못 넣으면은, 아, 주주니까 할 수 있죠.
뭔 소리야, 주주 삼 점 개 높았는데, 이십 대.
아, 리얼? 아, 전 이십일 대 말하는 거임.
이십일 대 주주는 인정이지.
바로 그냥 in. 까비.
온다.
어?
Hey, hey, hey,
아네.
아, 까비.
개집이 성님, 헤이!
Good.
나이스.
<laughs> 나이스, 하코님.
오, 진짜 재능.
역시, 역시
진재, 진재.
So clean, so clean.
초신성.
역시 진짜 재능이야.
오케이.
오,
오, 나이스.
<laughs>
나로호, 나로호, 나로호.
<laughs> 뭐야, 저거.
파멸적인 패스.
해야 돼.
야, 화면적인 패스 나왔다. 파페.
어, 어, 하코님 컷.
잠깐만, 오,
지렸다.
둘.
지렸다.
역시
미친 시야.
역시 공산주의
패스, 패스
공산주의 handler.
handler.
몰라서 잠깐만 하죠?
내 패스는 더 잘 봐.
오.
오, 오, 따라가겠는데?
사실 이거, 이거 지면은, 기- 아, 이, 이거 이기면 기적이야.
오, 나이스.
<laughs> 네.
핸들러 사 대.
핸들로 사득사시. <laughs>
롤 좀 봐주세요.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요.
아, 안 나. 오케이.
어,
안 나오고.
펼쳐봐, 펼쳐봐, 펼쳐봐.
펼쳐. 오케이, 펼침. 날개 펼쳐. 레드불. 똥 주셈.
오,
오, 나이스. 그러면은 공이 따버리죠. 아, alley-oop 초비님?
엘류?
어, 아이, 어,
초, 총류?
하나, 둘, 셋.
짧게, 짧게. 뭐야.
오케이.
오, 땄다.
오케이. <laughs> 좋아, 역시 초비님.
와, 역시 좌밥 출신들인가?
역시, 역대급 천재 괴물.
역대급 천재 괴물과
나이스.
오, 나이스.
오,
오, 나이스.
초신성.
어, 따라가기, 따라가기.
좋아. 침착하게, 침착하게.
형들, 형들.
바로 골밑 공미.
그,
나이스.
아, good.
일 점 차. 왜 이기냐, 이거. 역시, handler가 공을 안 이기면, 안 들면 이겨.
어, 쉬운데요? 바로 세리머니.
공산주의
바로
이 씨발,
handler야.
세리머니.
이거, 뭐 저번 시즌 클포야?
파워.
<laughs> 폴 조지랑 레너드만 공 들어. 아. 까비.
아, 늦었다.
아, 세 점, 사 점 차, 삼 점 차. 괜찮아요.
진짜 공만 옮겨.
자, 자, 한번 타봐요. 픽 타봐. 롤 많이 볼게요.
어, 제, 좀 입체적으로 타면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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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헤헤, 현두 보셈, 현두 보셈, 빔, 계속 빔.
어우, 형들.
어.
아호, 안 빌 때만 딱 좋네.
어우, 준 타이밍 진짜 구리네요.
<laughs>
나이스.
아니죠, 이거죠.
와,
핸, handler한테
아니, 저,
진짜 구리다.
공이 안 가면 됨. 파생 공격하면 됨.
진짜 구려.
아니, 진짜 파생 공격, 방, 파생 공격은 효율성 개지린다고.
handler한테 공 안 가면 돼.
<laughs>
어우, handler 공 안 들면 이김.
어, 어, what the
어,
이건 넣었다.
fuck, what the fuck?
헤이.
어,
Hey, fuck.
헤이, 헤이.
What the fuck?
공격에 취하지 마. 오케이, 다시 빼고. 이거 됐고.
아, 까비.
까비.
막았다. 아,
오씨.
아이씨.
안 되네.
어, 저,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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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좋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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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이,
가운데.
형들. 까비.
어,
긴주.
아니.
아, 좀,
주.
좀 가운데 콜을 하면 좀 주시면 안 돼요?
화나는데? 아니, 여기 뭐, 스페이스 왜 이래?
파울, 파울. 파울, 파울.
이거, 이런 거 이해상각하세요?
파울, 파울.
막았다.
나이스.
나이스.
헤헤.
저희 그 동네 반상회 느낌으로다가 해봤습니다.
헤이, 헤이.
Good.
리바이스, 리바이스.
나이스.
아, 그.
<laughs> 리바이.
원래 그 말 알죠? 리바 있으면 다 들어가는 거.
<laughs> 아, 까비.
저도, 저도 쏠 때 리바 있어 좀 해주세요.
아, 죄송.
오, 싹하니 타임.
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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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죄송.
갑자기 쳤었는데 뭘 리버가 있어?
그러니까, 아니, 씨발, 솔, 솔각에 안 쏘고, 씨발, 이십이 퍼센트대 쏘는데 어떻게 리바가 잡아, 그게.
<laughs>
쏠 때 좀 쏘세요, 쏠 때 좀.
아, 용, 용기, 용기, 용기 좀 주셈, 용기 좀.
아니, <laughs> 염순이 개웃기네.
용기, 용기갱처럼 이제, 용기 리바.
아, 염순이 갑자기 급발진 개웃긴 듯.
리바 있어 하면서 용기를 주셈.
아,
응 받네.
진짜 개꼴 받는다.
아.
아니, 한마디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아니,
<laughs>
아니, 싸카님, 포맷하고 오지 말든가, 그 소리 할 거면.
막았다, 막았다.
아, 박스 이거 안 쳐도
내
예.
너무 커서.
거지.
와, 한 번에 리버 치.
아니, 아니, 포맷하고 와서 그게 할 소리야?
역청계, 역청계 간다. 진짜 재능.
저 주면은 그린.
초신성, 초신성. 지렸다.
오케이, 초이님의.
불키기.
오, 왔다, 왔다. 진짜 재능.
어,
오, 가짜
아, 씨.
쉣!
재능.
<laughs>
아, 이거 왜,
나가,
가짜 재능, 가짜 재능.
왜, 페이드 안 나가?
중국산이었어.
아씨.
중국산이었어.
저희 팀파.
아, 페이드가 안 나가네, 이게. 아.
아,
한 개인데? 한 개인데 팀파라고요?
저희 팀파라고.
현도 줄걸.
어우, 진짜? 저기?
그죠. 시간
아니, 우리
파울했잖아,
시간.
팀파라, 팀파라고!
지금.
정신 차리라고! <laughs> 까비, 까비.
아이씨. 내 말을 접든 가야지.
아니, 콜을 헷갈리는 <laughs> handler가 있어?
아, 귀 안 좋아해서.
그래도 지금 잘 들었잖아, 팀파라고.
박스.
나이스. 리바쪽. 까비.
이게 앞쪽에 안 들려. 그냥 팀파라고라는 것밖에 안 들려.
나이스.
됐어.
나이스.
어, 역시 초신성.
하코님 가자. 가자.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어, 역시 초신성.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아, 까비.
리바이스, 어, 뭐야?
아, 씨, 뭐야. 뭐야, 저거.
아니, 요거 왜 넣음?
그저 신.
<laughs>
아, 형수님, <laughs> 못 참고 꼈다.
아,
못 참고
여기 왜
아,
켜버렸다.
들어가?
야스예요. 야스. 아, 좋아.
아, 이게 야스지.
바꿔줘, 이거 스위칭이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삼 점, 삼 점 위주로 막을게요. 삼 점 위주로.
아니, 안으로 바꿀게.
나이스, 막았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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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가요. 제가 이거 막을게요.
바꿀게.
다시.
나이스, 막았다.
미들 쏜다, 미들 쏜다.
막았다. 나이스.
발랐어, 발랐어,
그,
오케이.
발랐어.
뺨.
나이스.
오케이.
삼 점 이
좋아.
줘주세요.
초.
타임하고 줘주세요.
그거지, 삼 점 이.
삼 점 이 초.
공산주의 핸들러, 공산주의 핸들러.
아, 나야, 나야.
이거, 픽, 네 명이 픽 쓰죠?
저 픽 좀 태워주세요.
저희 다 픽 쓰죠?
픽? 오케이.
<laughs>
아, 이거 하코님은 코너에 있고,
올픽.
이렇게.
초비님이나 저가 리, 이거 inbound 할 것 같거든요? 이거
하코님
어,
아닌데? 아니,
제, 제가, 제가
하코님인데?
제가 던지는데?
코너 있고, 초비님이 픽 걸어요.
<laughs>
초비님이 가운데서 픽 걸어요.
현도 중?
나이스. 어, 오케이.
들어가라, 그냥.
어, 너무 빡세.
<laughs>
아이씨, 까비.
다 현도만 봐. 다 현도만 봐.
까비, 까비. <laughs> 삼막부도.
없네?
<laughs> 그냥 의외로
Good.
오케이, 고고, 고고.
딴 사람 줘버릴 거예요.
아, 이건 내가 잠 조금만 더 일찍 깼어도.
그죠? 끝났죠, 이미.
그냥.
그냥 패스만 일찍 줬어도 끝났죠, 진작에.
<laughs> 나이스.
됐어.
Good.
그,
아우, 역시 추신성.
아우, 그.
역시 칠십?
역시 잡,
레리 칠십. 헤이, 헤이,
레리 칠십?
에이치.
기다려. 오케이.
아이고, 아니 왜 handler 빼고 다 두 자릿수 득점임? <laughs>
<laughs>
이게 왜 그런 줄 알아? handler가 무능하다는 거예요, 이게.
바꿔, 바꿔.
Handler 왜 개킹밖에 저기서 세리머니 하고 있어?
아, 스티 안 됐어, 까비.
오, 헤이,
어허.
아,
초비님, 헤이.
아, 사카님, 농구 좀 하죠, 제대로.
쟨.
오, 패스가 안 돼. 오, 씨, 좆될 뻔. 오, 나이스,
나이스, 지렸다.
Good.
지렸다.
오,
나이스.
지렸다.
아우, 나이스, 사카님.
이거지. 이게 농구지.
나이스, 사카님.
아니, 동, 동진님, 동진님 개빔, 초비님.
응원단장.
에?
좀, 그, 의도적으로 가지 말아봐요.
오케이.
아니면 저랑 자리 바꾸셈. 매치업 바꾸셈.
아, 맞아. 이거 그냥, 그, 동진님을 하코님이 가요.
사칸이 줘, 사칸이 줘.
사카님 주로? 어,
오.
사카님. 사카님이 누군지 모르시나요?
<laughs> 오. 오, 개불안함. 초비님 뺏길 뻔했음.
어, 쏘리.
초비님 코너 가실?
아, 오케이, 오케이.
코, 코너 있다가 님 가세요. 제가 동진님으로 감. 바꿨음.
뭐야.
살짝만 쪼여주세요. Nice.
안 되죠, 언니.
나이스.
안 되죠, 동진님.
나이스.
구와.
박스 제대로 침, 박스 제대로 침.
오, 미쳤다. 초비님.
템포 푸시.
해버리기.
트라우레.
플라워.
뭐, 아니, 개벼 왜 영득임?
트라우레.
<laughs> 현장까지 했는데 영득이야.
저건 사카님보다 약간 너무한데. 나 주지 말아. 아이고.
아, 저 현문인 줄 알았어. 현문인 줄 알았어.
코님, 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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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good! 잘 줬다.
아, 뭐야, 이거.
까비.
아, 까비, 까비.
알았어.
패스
나, 아, 까비.
아, 막으면 돼, 막으면 돼.
이상하게 해놨다.
어우,
오, 나이스.
Out of bounds.
good.
좋아, 좋아.
오, 사카님 드디어 한 건.
나가.
저 수비 개뽀록임, 괜춘.
개뽀록 맞음.
인정하는 모습 좋아요. 피 걸게요.
예, 다시 타, 크게 타고, 크게 타고.
아, 왜 이렇게 피가, 피해, 아니, 피가, 어, 그래.
응.
팝, 팝, 팝!
뭐야.
내 속이 진짜 팝팝 터진다, 그냥.
음,
팝팝팝.
아, 쉣.
나연이세요?
트와이스.
첩들러 줘야겠다, 이거.
반들러.
어, 이봐.
Hey, hey.
까비.
Nice.
헤이, 나이스.
오오오. 괜찮, 괜찮.
야, 바로 <laughs> 비행기.
막으면 돼, 막으면.
이 차 현장 가죠?
팔십.
Nice. 좋아.
오오오.
안 갈지도.
어, 이 차 한잔 가지 말죠?
이게 혐가? 이게 혐가? 나이스.
좋아.
아, 형들들.
역혐, 역시 형들.
파울할까요? 파울할까요? 이거
파울 좀, 파울 좀.
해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팀파인가, 우리?
아, 나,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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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어.
오,
하지마,
오케이, 오케이, 안 해도 돼, 안
했어.
하지마, 하지마.
해도 돼.
눌렀어, 눌렀어.
안 해도 돼, 안
오케이.
오!
오!
오, 오, 눌렀어, 눌렀어.
역시 초신성, 초신성.
스틸 눌렀어, 슬리 눌렀어.
해.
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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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드. 아, 쉣.
아예 나쁘지 않아, 나쁘지,
오,
오,
좋아, 좋아.
오!
나이스, 좋아.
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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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소.
좋았다. 시간도 끌고.
비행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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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기.
지렸다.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laughs> 지린다. 어, 래리랜스 주니어가 몇 명이야?
아, Handler 차이.
뭐라는 거야?
아, 쉣.
없음, 없음, 없음.
나이스.
Good.
어, 뭐야, 아이씨!
어. <laughs> 어, 팀 나갔어.
강종하죠?
나갔다.
방종하죠. 이겼으니. Handler 차이.
어, 헬레.
어,
와, 근데 진짜 너무 최악이다.